기린초는 돌나물과의 여러 해살이풀로 학명은 Sedum kamtschaticum입니다. 바닷가나 산지의 바위 틈에서 높이 10에서 30cm로 자랍니다. 뿌리줄기는 매우 굵고 원줄기의 한 군데에서 줄기가 뭉쳐나며 원기둥 모양입니다. 잎은 어긋나고 넓은 타원 모양으로 끝이 둔하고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습니다. 꽃은 5월 하순에서 8월 하순에 노란색으로 핍니다. 원줄기 끝에 취산꽃차례로 꽃이 달리며 꽃잎은 5개로 피침 모양이고 길이는 5mm 정도입니다. 전국에 널리 분포하며 지역에 따라 형태의 변이가 심합니다. 한국, 일본, 사할린, 쿠릴, 캄차카, 아무르, 중국 등지에 분포합니다.